우리의 일상이 예술이 되는 순간, 아트맵퍼 유선 미러링 연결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미러링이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등 모바일 기기의 화면을 티비나 빔 프로젝터 등 대형 디스플레이에 그대로 복제하여 보여주는 기술을 뜻합니다. 무선 또는 유선 연결을 통해 모바일 기기의 화면을 티비나 빔 프로젝터 등의 출력 장치에 실시간으로 전송하며, 이를 통해 모바일 기기의 작은 화면 대신 큰 화면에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유선 미러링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선 미러링 기능은 디바이스에 케이블을 연결하면 완료됩니다. 유선 미러링을 하는 이유는 디바이스의 화면을 안정적이고 원활하게 송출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무선 미러링 기능은 인터넷 환경이 중요합니다. 안정적인 화면 전송을 위해 유선 미러링 기능을 연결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to C-type 케이블을 준비합니다. 유선 미러링 연결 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최신 기종의 갤럭시 태블릿은 유선 미러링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C-타입 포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유선 미러링이 되지 않습니다. 에스 세븐 에프이 기종까지 유선 미러링이 지원됩니다. 아이뮤즈 태블릿은 모든 기종이 유선 미러링 기능을 지원하지 않아 무선 미러링 기능만 사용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미니 빔 프로젝터에 연결하고 반대편 C타입 케이블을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 연결하면 유선 미러링이 완료됩니다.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연결했을 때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화면이 아닌 다른 화면이 뜬다면 삼성 덱스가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삼성 덱스의 기능을 해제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해 설정 메뉴로 이동합니다. 태블릿에서는 좌측 목록의 기기 간 연결 메뉴를 클릭하고 스마트폰에서는 상단의 기기 간 연결 메뉴를 클릭합니다. 바뀐 목록을 쓸어 올려 하단으로 이동해 삼성 덱스 메뉴를 클릭합니다. 메뉴 중 에이치디엠아이가 연결되면 자동으로 시작 메뉴를 확인합니다. 메뉴 버튼이 파란색이면 활성된 상태이므로 파란 버튼을 클릭해 기능을 비활성화합니다. 뒤로 가기를 클릭, 바탕화면으로 이동하여 케이블을 재연결하면 유선 미러링 기능이 실행됩니다. 연결이 되었으면 오브제에 맞춰 매핑을 할 수 있습니다. 빛으로 공간을 연출하여 새로운 시각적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아트맵퍼 유선 미러링 연결 안내 영상이었습니다.